아버지가 투병 중일 때 2년 10개월 병원비를 제가 다 냈어요.
음.
아니, 자식 사나면 똑같이 사랑받고 컸는데 병원비는 제가 다 냈다고요. 근데 2년 10개월 동안 내면서 별로 형제들이 얘기는 중간중간 하긴 하는데 너무 나 혼자 고군분투한다는 생각이 울컥 들 때가 있어요.
음.
네, 그래서 제가 유인경 누나한테도 그 얘기를 했어요. 누나도 혼자 어머니 10년 모실 때 형제들이 도와주지 않을 때 좀 울컥하지 않을 때 당연히 울컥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, 나도 좀 뭔가 기대하는 게 있구나. 내가 뭐 돈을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아, 그래도 좀 고군분투하는 거에 대한 어떤 말로라도 보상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.
음. 어, 있죠.
그래서 오늘 주제가 소용없다는 얘기는 소용이라는 건 뭐냐면 뭔가 대가를 나도 받고 싶은 거예요. 그게 정신적인 거든 물질적인 거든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그다음부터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49제하고 지났을 때 어머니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경재가 동치미에서 내가 네가 경재 등골을 빼먹은 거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기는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다는 거야. 근데 혜영이 저희 누나가 어머니 얘기할 때 저 옆에서 들었어요. 그러니까 또 이제 어머니가 말문이 막히잖아요. 증인까지 있으니까. 그래도 그러면 경재한테 화를 냈을 때 경재가 아니면 내가 집도 팔고 거리에 나앉을 판이었는데 경재가 병원비를 내서 그래도 이 집이라도 있는 거 아니겠냐는 거 보면 고마운 게 있는 거야.
있으신 거죠.
있죠.
아이, 그럼요.
네, 그러니까 이제 고마운 게 난 그래도 좀 내가 좀 느끼게 표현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용이 있길 바라는 마음이
그걸 말을 못 하시는 거지.
기대.
있었다는 거. 네, 그래서 결국 우리가 다 그런 조그마한 위안을 바라는 건데 그게 내 마음 같지는 않은 거야.
맞아. 보상 심리가 있지.